국내외 혁신기술 현황을 주제로 세 분의 연사분들께서 발표를 하시고 이후에 또 각각 질의응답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세션을 진행해 주실 좌장님을 소개해드립니다. 임재환 교수님께서는 국립경북대학교 백신생명공학 교수이시고 백신산업연수소장님이시고 또 글로벌 대학 사업단 단장이십니다. 또한 질병관리청 보건안전위원회 및 인체위해성 평가위원이시기도 하십니다. 오늘 좌장으로 수고해 주실 교수님께 여러분 박수 보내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국립경북대학교 백신생명공학과 임재환입니다. 이번 국제 백신산업 포럼 세션 2 국내 혁신 기술의 발표에 좌장을 맡게 되어 영광스럽습니다. 오늘 세션에서는 글로벌 백신 산업을 이끌고 계신 세 분의 전문가를 모셨습니다. 사노피의 세사르 마스카레라스 실장께서는 차세대 예방접종의 전략과 혁신, 그리고 SK 바이오사이언스의 우리 신준환 실장님께서는 mRNA 플랫폼 구축과 도전 경험, 그리고 써모피셔의 류재용 책임께서는 mRNA frontier와 새로운 기술 발전 방향을 아마 공유해 주실 예정입니다. 세 분의 발표를 통해 차세대 백신 전략, 그리고 mRNA 기술 혁신, 그리고 글로벌 개발 workflow 등을 우리 폭넓게 조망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참석하신 여러분들도 적극적인 질문과 대답으로 토론에 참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 세션 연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